안녕하세요. 긍정에너지를 함께하는 낭독 힐러 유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리뷰해볼 책은 어, 디바인 매트릭스인데요. 마음이 작동하는 숨겨진 원리. 네, 그렉 브레이든 지음, 네, 굿모닝 미디어에서 나온 책이고요. 어, 이 책을 예전에도 제가 리뷰를 했던 적이 있어요. 네, 그 예전 영상도 아마 지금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볼 부분은 거울에 대한 얘기인데요. 페이지는 이백오십팔 쪽입니다. 관계의 거울 읽기. 우리 자신이 보내는 메시지. 삶은 거울이기에 우리가 생각한 바를 우리에게 되비춰준다. 정신과학자의, 정신과학의 창시자 어니스트 홈스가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음, 왕국은 너희 안에 있으며 너희 밖에 있나니 감추어진 것은 모두 드러나리라. 이렇게 나그함마디 문서 중 디두모 유다 도마가 기록한, 기록한, <laughs> 아, 네, 어, 어렵네요. 기록한 예수의 말씀. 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삶은 거울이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를 우리에게 되비춰준다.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리고 세상은 우리를 비춰주는 거울이기 때문에 우리 내면 안에 있는 거를 그대로 투영한다. 이런 말도 정말 많은 책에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거울에 대해서 아주 깊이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이 책을 꺼내오게 되었습니다. 디바인 매트릭스는 우리의 경험을 담는 그릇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믿음으로 창조한 세상 속에 우리를 비추어주는 양자 거울이다. 우리와 타인의 관계는 우리의 내밀한 믿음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때때로 거울이 너무도 뚜렷해 우리는 말한다. 그렇구나. 이렇게 된 것이로구나. 하지만 때로는 자신이 믿고 있다는 생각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미묘한 현실이 거울에 되비춰져서 우리는 깜짝 놀라기도 한다. 우리에게 무엇을 일깨워주든 양자 거울은 깊은 상처의 치유를 돕기 위해 우리 삶의 가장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감정과 느낌을 유발하는데, 이는 바로 우리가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이다.
우리의 인간관계는 우리의 두려움뿐만 아니라 기쁨과 사랑 역시 비춘다. 하지만 기쁨으로 인해 곤경에 빠지는 것은 좀처럼 드물기에 순수한 기쁨의 관계는 일반적으로 삶의 심오한 교훈을 촉발하는 방아쇠로 작용하지는 않는다. 인간관계는 온갖 방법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좋은 기회가 된다. 뼈아픈 배신에서부터 공허감을 채우기 위한 절망적 시도까지 모든 인간관계는 직장 동료든 학교 친구든 평생을 함께하는 반려자이든 우리 자신에 대한 뭔가를 보여준다. 이 메시지를 이해할 지혜를 갖는다면 우리 삶의 고통을 야기하는 자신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인간관계도 비참하게 끝나며 너무 고통스러워서 더 이상 사람을 가까이 할 수도 없다는, 없다는 그렇게 말하는 이들을 종종 보았다고 해요. 사실 우리는 누군가와 혹은 무엇인가와 항상 관계를 맺고 있기 마련인데요. 깊은 산골에 혼자 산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산과 상, 상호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문구가 나왔는데 저는 이걸 보고 아 하고 이 말을 탁 쳤어요. 이렇듯 우리는 세상에서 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정말 자연 속에 이렇게 산속에 혼자 있어도 자연과 교감을 하고 산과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는 이렇게 동떨어질 수가 없는 존재이죠. 이런 상호작용 속에서 우리의 깊은 믿음이 그대로 드러난다. 왜일까요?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를 비춰, 비춰주는 세상의 거울은 결코 멈추지 않기 때문이다. 거울은 언제나 우리를 비춘다. 그 누구도 이 거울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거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우리의 가장 친밀한 관계는 우리의 참된 믿음을 비추어준다. 디바인 매트릭스는 투영되는 그대로를 비추는 중립적 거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언어를 이해하느냐 못하느냐에 있는데요. 아니, 이렇게 묻는 게 옳다고 합니다. 우리는 디바인 매트릭스로서 자신이 자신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인식하는가?
이십 세기의 정신과학을 창시한 어니스트 홈즈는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삶은 거울이기에 우리가 생각한 바를 우리에게 되비추어준다. 많은 고대 종교들은 이런 연결성을 인정하면서 신과 하나 되는 길로서 관계의 반영을 소중히 여겼는데요. 예를 들어서 천구백사십오 년 나그함마디 마을에서 발견된 콥트교회, 그노시스파, 에세네파의 복음서에 따르면 우리는 누구나 삶의 어느 순간에 거울을 직면하게 된다고 합니다. 항상 거울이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거울을 알아차릴 때는 어떤 순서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고대 종교들은 고통을 치유하려면 상처를 존재하게 하는 패턴을 파악해야 한다고 믿었다. 즉, 오늘날 우리 삶에 버티고 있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싶다면 그러한 두려움을 존재하게 하는 그런 패턴을 먼저 파악해야 하는 것이다. 네, 이 부분은 제가 강조하고 싶은데요. 제가 최근에 두려움, 뭐 불안, 분노 이런 거 시리즈로 쫙 찍은 영상들이 있어요. 그리고 루이스 헤이 특집으로 제가 많이 다뤘었는데요. 그게 제가 제 이런 과정을 제가 치유 과정을 제가, 제가 지금 스스로 하고 있거든요. 집중해서. 그래서 여기 고통을 치유하려면 상처를 존재하게 하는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우리 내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런 근원적인 두려움, 이런 것들을 뿌리 깊게 깊이 이걸 치유하기 위해서는 이런 패턴을 반드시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거를 긍정적인 패턴으로 전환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패턴을 전환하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아, 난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난 좋은 걸 계속 보고 있고 긍정적인 책도 보고 있고 그리고 확언도 하고 있으니까 난 반드시 잘 될 거야 라고 하면은 그것도 물론 효과가 있긴 하지만 음, 어떻게 보면은 썩은 사과가 있는데 그 썩은 부분을 도려내지 않고 계속 그 사과를 놔두고 한쪽 부분만 맛있는 데만 이렇게 파먹다가 <laughs> 결국엔 나중에 그게 이제 점점 그 상처, 사과의 상처가 점점 깊어지고 곪아지고 해서 결국에는 반 이상이 못 쓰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뒤늦게 발견했을 때는 좀 이미 많이 손상이 되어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되기 전에 이렇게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수리를 빨리 들어가야 된다. 이걸 저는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책에서 뒤에서 그 첫 번째 거울, 두 번째 거울, 세 번째 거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쭉 다루고 있는데요. 고대로부터 이어진 관계의 다섯 거울이라고 여기서는 명칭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순간의 거울이고, 그리고 비판의 거울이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상실의 거울, 네 번째가 영혼의 검은 밤의 거울, 그 다음 다섯 번째가 가장 깊은 마음의 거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살펴보고 있는 부분은 순간의 거울을 다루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가장 분명한 것에서부터 가장 미묘한 순서대로 관계의 다섯 거울을 살펴보자. 각 거울은 최소의 시간에 최고의 치유를 이끄는 암호 방정식이다. 과학적 연구들은 우리가 과거의 사건에 대해 느끼는 방식을 바꾸면 현재의 우리 신체의 화학 상태가 바뀐다는 걸 입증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어떤 식으로 느끼는지가 주변 세계에 반영되는 우주에 살고 있다. 그렇기에 우리의 관계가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 인식하고 디바인 매트릭스의 메시지를 읽는 것은 더욱더 중요하다. 첫 번째 거울, 순간의 거울. 그대들은 하늘과 땅의 행세는 분간하면서 그대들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지 못하고 이 순간을 이해하지도 못하는구나. 네, 도마 복음서에 나온 얘기입니다. 동물은 우리가 이슈라고 부르는 미묘한 감정을 촉발하는 훌륭한 거울이 되는데요. 동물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옳고 그름에 대한 통제와 비판의 강력한 감정을 우리에게서 자아냅니다. 그 좋은 예로 고양이를 들 수가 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도에 어, 여기 고양이를 이분은 기르기 시작했다고 해요. 당시 나는 정유회사에서 컴퓨터 지질학자로 일하면서 덴버의 자그마한 아파트에 살고 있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연구하는 거 이렇게 익히고 컴퓨터 익히고 이러면서 낮과 밤과 주말을 보냈다고 해요. 집에는 거의 머물지도 않았으니 애완동물을 기를 생각은 꿈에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주말에 친구가 집에 놀러와서 뜻밖의 선물을 주었다. 태어난 지 오 주 된 오렌지빛과 금빛이 섞인 어여쁜 아기 고양이였다. 그 고양이는 같이 태어난 다른 형제들에 비해 가장 작았다. 나는 어린이 책에 고전 곰돌이푸에 나오는 호랑이를 본따서 티거라고 이름을 붙였다.
애완동물은 아파트에 금지되어 있었지만 나는 첫눈에 티거에 반했다. 자그마한 몸에서 어찌나 큰 존재감이 뿜어져 나오는지 곁에 없으면 그립기 그지없었다. 그래서 나는 잠시만 기르는 것뿐이라고 합리화하고는 규칙을 살짝 어기기로 했다. 그리하여 티거와 나는 가족이 되었다. 나는 새 친구에게 집안의 금지 장소를 존중하도록 바로 훈련을 시켰다. 소파와 싱크대와 냉장고 위는 절대 올라가면 안 된다고 가르쳤다. 물론 내가 직장에 가 있는 동안 창턱에 올라앉아 세상 구경하는 것도 금지되었다. 매일 내가 집에 돌아오면 고양이는 금지되지 않은 장소 중 한 곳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 우리의 비밀스러운 관계는 아무 문제도 없는 듯, 없는 듯했다. 그러다 하, 하루는 평소보다 일찍 퇴근을 했는데 아파트 문을 열자 티거가 금지 장소인 싱크대 위에서 깊이 잠들어 있다가 깨어나는 것이었다. 싱크대 위에 고양이를 본 나만큼이나 문을 열고 들어오는 나를 본 티거도 놀라워했다. 티거는 얼른 뛰어내려서 침대 위에 자기 자리로 돌아가더니 내가 어떻게 하는지 가만히 지켜봤다. 세상에 이렇게 금지한 장소가 있었는데 문을 여니까 이렇게 금지 장소에 깊이 잠이 들어있다가 서로 보고 막 이렇게 놀란 거예요. 네. 나는 호기심이 들었다. 어쩌다 우연히 일어난 일일까? 아니면 내가 집에 없을 때마다 고양이는 금지사항을 위반했던 것일까? 고양이가 나의 일과를 알고서 내가 올 때에 맞춰서 적절한 장소에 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그래서 이분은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고 해요. 발코니로 가서 아름다운 공원, 공원을 내려다보다가 살짝 커튼 뒤로 숨어서 출근하고 없는 척을 했다고 합니다. 티거는 이내 침대에서 내려와 곧장 부엌으로 갔다. 내가 다시 가버렸다고 믿고는 싱크대 위 토스터와 주스기 옆에 떡하니 자리를 잡았다. 그곳이 어찌나 편했는지 티거는 이내 꾸벅꾸벅 졸더니 깊이 잠이 들었다. 내가 잠, 내가 집에 있었다면 얼씬도 안 했을 곳인데 말이다.
나는 고양이를 기르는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해보고 나서는 고양이의 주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다. 우리는 고양이를 훈련시킬 수 없다. 예외가 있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고양이는 고양이답게 행동한다. 고양이는 높은 장소를 좋아하며 싱크대, 냉장고, 창턱처럼 금지되어 있으나 가장 높은 장소에 본능적으로 끌린다. 우리가 있을 때는 우리가 정한 규칙을 존중하지만 우리가 사라지면 고양이는 자기 식대로 세상을 다스린다. 거울은 어디에나 있다. 여기서 굳이 이 이야기를 하는 까닭은 티거의 행동이 나에게 준 깨달음 때문이다. 티거는 그저 고양이답게 행동했을 뿐이지만 나는 분노에 가까운 좌절감을 느꼈다. 티거는 내 눈을 정면으로 응시했다. 그곳이 금지구역임을 분명히 아는 기색이었다. 그런데도 자신이 선택을 내릴 수 있을 때는 훈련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다. 아마도 우연의 일치만은 아니겠지만 그 무렵 나는 직장에서도 비슷한 좌절감을 맛보고 있었다. 나의 감독을 받는 직원들은 사실상 티거와 똑같은 행동을 했다. 내가 프로젝트에 관해 내린 지시사항을 자기 마음대로 무시했던 것이다. 유난히 힘들었던 어느 오후에는 한 직원이 내게 와서 왜 자기가 일을 하게 내버려두지 않느냐고 따졌다. 나에게서 업무를 지시받아야 한다고 해도 각 단계마다 세세히 감독을 받는 것은 지나치다는 것이었다. 그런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집에 갔더니 티거는 또다시 싱크대 위 금지 장소에 앉아 있었다. 이번에는 나를 보고도 꿈쩍도 하지 않았다. 나는 분노가 치밀었다. 나는 소파에 앉아서 이것이 대체 무어, 무슨 의미인지 이것을 고민했다. 티거가 내가 정한 규칙을 무시하는 것과 직원들이 나의 감독을 무시하는 것, 그것 사이에는 확실히 유사점이 있었다. 같은 시기에 일어났으나 겉으로는 아무 관련도 없어 보이는 이 두 상황은 나 자신에 대한 뭔가 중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너무도 미묘한 패턴을 반영하고 있기에 그때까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었다. 이는 다섯 거울 중 첫 번째 거울로 그 순간에 나 자신을 깨닫게 해주었으며 이후로 다른 관계들을 통해 보다 강력하고 미묘한 거울들을 인식하는데 토대가 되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의 자기계발서들은 주변 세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자기 자신을 살펴봐야 한다고 주장했다. 동료의 분노에서부터 연인의 배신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우리의 깊은 믿음이 반영된 것이라고 가르쳤다. 또한 우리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패턴은 종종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했다. 이는 티거와 직원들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상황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다. 직원들은 그들 자신이 나의 믿음을 비추어주고 있다거나 내 인생에 어떤 패턴이 펼쳐진다는 사실을 아마 몰랐, 몰랐을 것이다. 전혀 상상도 못했을 것이에요, 아마. 그저 우리들 사이의 역학적 인간관계를 통해 나 자신에 대한 무엇인가가 자연스레 드러났던 것이다. 당시에 그것은 통제의 거울이었다. 이러한 반영은 몇 시간이나 며칠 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바로 일어나기에 나의 행동과 그들 반응 사이의 연결성을 쉽게 알아차릴 수 있다. 즉각적인 피드백이 이 거울의 핵심인 것이다. 네, 이렇게 즉각적인 피드백이 이 거울의 핵심이라고 나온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일련된 사건들이 연속해서 빵빵 터질 때, 아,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래? <laughs> 왜 이렇게 삶이 엉망이야? 하는 순간들이 오잖아요. 그럴 때는 뭔가 이렇게 알아차리라는 신호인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어, 이렇게 여기에서는 순간의 거울이라는 표현으로 썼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평소에는 이렇게 미묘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가 인식하지 못했다가 어느 순간 폭발기제에 의해서 빵 하고 <laughs> 일련의 사건들로 이렇게 따다닥 아, 순간적으로 탁 일어났을 때, 아, 이게 바로 내가 이런 문제점이 내 삶에서 있었구나 하는 이 부정적인 패턴을 알아차리고 이것들을 즉각적으로 수정하라고, 수정을 하라고 이제 내면에서 신호가 오는 거죠. 이때 우리는 바로 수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네, 거기에 의미가 있겠죠? 순간의 거울. 아시아의 숨겨진 부족에 대한 인류학 연구를 살펴보면 우리의 행동과 세계의 사건 사이에 존재하는 관계를 알아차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다.
탐험가들은 어느 숨겨진 부족을 발견하고는 부족원들이 어, 아이가 어떻게 생기는지를 전혀 몰랐다고 해요. 임신이 왜 되는지 네, 그런 걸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시간 차이가 너무 커서 그 탄생이, 탄생이, 탄생으로 이어지기까지 시간차가 너무 커서 두 사건의 연결성이 그들에게는 모호했던 것이다. 관계의 거울이 소중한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겉으로 보기에 분리되어 있는 듯한 사건들 사이에서 근원적인 연결성을 이해하도록 즉각 도와주기 때문이다. 순간의 거울에 우리의 믿음이 비춰진다면 이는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우리가 거울 속에서 보는 모든 반영은 우리에게 소중한 기회를 제공한다. 거울을 알아차리는 그 즉시 부정적 패턴이 사라진다. 근데 이거는 이제 부정적인 패턴이 즉각 사라진다고 나와 있는데 저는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즉각 사라진다는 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거를 인식한 다음에 이거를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이거를 수정을 해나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루이스 헤이 책에도 그걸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그 부정적인 패턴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꿔나가는지에 대한 영상들을 여러 편 찍은 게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한다. 패턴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그러한 패턴이 존재하는 이유를 깨닫는 첫 번째 실마리가 되는 것이다. 우리 삶이라는 거울에 비춰진 부정적 패턴은 앞장에서 살펴본 세 가지 보편적 두려움 중 하나의 뿌리를 둔 경우가 대부분이다. 자신의 믿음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실시간으로 반영된다는 걸 알아차리는 그 순간 우리는 첫 번째 거울, 이름하여 순간의 거울을 보게 된다. 하지만 때때로 거울은 지금의 우리 자신보다도 더욱 미묘한 것을 비추어 주기도 한다. 우리가 삶에서 무엇을 비판하는지를 드러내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관계의 거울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어, 거울에 비춰진 부정적 패턴은 앞장에서 살펴, 살펴본 세 가지 보편적 두려움 중 하나의 뿌리를 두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실제로 여기 앞에 이제 보편적인 두려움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여기 분리와 버림받음에 대한 그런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낮은 자존감, 그리고 세 번째는 포기와 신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음, 아니, 저는 두려움 같은 거 없는데요. 저는 지금 너무 좋은 감정밖에 안 드는데요. 두려움이 글쎄요, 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분들도 아마 우리 내면 앞, 내면 안에 깊이 있는 두려움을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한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무리를 지으려고 하고 혼자가 되기를 두려워하고, 음, 왠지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혼자 있으면 뭔가 불안하고 두려움이 그런 거에서도 존재할 수 있고요. 온갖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뭐 생존에 대한 두려움부터 시작해서 온갖 것에서 두려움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치밀하게 잡아내는 과정도 반-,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어, 방금 나왔던 그 순간의 거울의 이게 정말 의미가 깊은 것은 우리 내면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우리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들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사건을 통해서 비춰줌으로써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감사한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서 이 두려움 시리즈에서 깊이 그 두려움 시리즈를 다루고 거기에서 많이 관련된 내용을 얘기를 했으니까 어, 이게 다 의미가 깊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저랑 이렇게 좋은 패턴으로 점점 더 바꿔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사랑합니다.